가자.
예, 제삼 회 kim's배 전국 동호인 테니스 대회 어, 오픈부 결승전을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배근수, 정명규조, 그리고 임성현, 허강석조 결승전입니다. 지금 보시면 배근수는 지금 나이가 삼십이 세, 어, 슈퍼죠. 예, 지금 우승을 뭐 다섯, 오 회 이상 했기 때문에, 어, 슈퍼급이고요. 그 다음에 정명규, 정명규 선수는 오십이 세 입상이 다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구벌 클럽입니다. 예, 배근수 선수는 허강석, 임성현은 달구벌 클럽입니다. 허강석, 어, 오픈부 입상이, 어, 일 회 있습니다. 그리고 임성현은 지금, 어, 오픈부 입상이 처음인 걸로, 예, 전국 신인부 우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국 신인부 입상은 다수입니다. 임성현 선수는 대능촌, 예, 지금 달구벌 이렇게 클럽을 하고 있습니다. 해설하는 게 뜻, 뜻이 깊습니다. 보니까, 어, 임, 정명규, 허강석, 임성현은 보니까 지금 달구벌 클럽이네요. 세 명이 달구벌 클럽이고, 배근수도 저하고 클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수리남이라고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공을 치고 있는데, 아, kim's배 오픈부에서 이렇게 네 명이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 배근수, 정명규, 어, 임성현, 허강석 조의 어떤 게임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달구벌이 어, 엄청 유명한 클럽인가 봐요. 세 명씩이나 올라오고 그게 되, 되는 겁니까?
달구벌이 좀 잘합니다. 예, 제가 달구벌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아이고, 뭐 뿌듯하네요.
아유, 쌤 오랜만에 너무 반갑습니다.
아, 자, 자, 임성현 서비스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밌게 해주세요. 자,
임성현 서비스, 정명규 리턴입니다. 아, 지금 스트로크 보니까 임성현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스핀도 많이 걸리고 스윙에 그 스스럼이 없네요. 자신있게, 아,
Fifty love.
예, 님이 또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예, 임성현 서비스, 배근수 리턴입니다. 아, 지금 임성현 서비스가 스핀이 많이 먹네요. 지금 컨디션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Thirty love.
네, 스윙을 하네요. 제가 받는 중에 임성현 오늘 컨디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풀로 잘 치네요. 네, 오늘 호흡이 임성현하고 허강석하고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보니까. 예, 허강석 빨리 들어갔네요.
아,
어, forty love입니다.
예.
서로 서비스 게임은 신중하게 잡고 리드하면서 하겠죠. 네, 이렇게 하겠죠. 보겠습니다. 임성현 서비스 다시 배근수 리턴입니다. 네, 백핸드 드라이브 앵글 많이 났는데 좋습니다. 어, 역시 배근수도 지금 배근수 선수도 스트로크가 뭐 좋습니다.
와.
네, 자, 이번에 허강석 선수가 poaching 나왔는데 배근수 선수가 약간 타이밍을 보고 지금 패싱을 해서 성공했습니다.
대박! 예.
forty fifteen.
예. 선생님 입이 쫙 벌어졌어.
아, 그렇죠.
예.
예.
너무 멋진 거 많았어요. 배근수 선수가요.
아, 그렇구나. 제가 못 봤는 게 아쉽네요. 임성현 서비스. 아,
에이스 아니에요, 선생님?
예, 라켓이 살짝 건들렸습니다.
되었어요?
예, 에이스는 아닙니다.
<laughs> 야, 게임.
예, 일 대 영. 예, 임성현, 허강석 리드.
네.
배근수 선수 세컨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명불허전이네요.
와.
포핸드는 뭐 지금 선수급입니다. fifteen love입니다. 예, 스스럼 없습니다. 지금 스트로크 자체가. 들어오면서, 예, 예, 지금 정말 지금 풀스윙 하고 있네요.
우와.
지금 뭐 거의 스스럼이 없네요.
음, fifteen all.
예, 조금 몸이 무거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배근수 선수가 약간은. 그래도 저렇게도 뭐 결승까지 왔으니까, 예, fifteen thirteen 조금 몸이 무거운 것 같은데도 결승까지 왔으니까 실력은 참 대단한 겁니다. 지금 배근수 선수가 그 케이티에이 랭킹 일 위죠.
그래요?
예, 지금 현 상황으로 저번에 그 파워풀 대구에서도 아웃이네요.
음. 음.
예, fifteen forty, 영 대 일에 fifteen forty.
Fifteen forty.
파워풀 대구에서도 우승했죠.
음.
아, 예, 패싱.
와.
예, 섣불리 지금 나가다가는 배근수 선수한테 다 패싱을 당할 것 같습니다. thirty forty.
네.
했으니까. 자, 서포에서.
선생님, 포스트록이 저 두 분 중에 누가 더 좋아요?
어, 근데 스타일의 차이, 예, 스타일의 차이입니다.
선생님 스타일 보면.
뭐 누가 더 낫다기보다 아무래도 약간 바로 뻗쳐치는 거는, 예, 자, 발리 미스 비었습니다.
음. 아, 됐어요.
노 어드밴티지입니다. 자, 임성현이 리턴하겠죠.
네.
근데 이거는 보면은 뭐 배근수 선수는 쫙쫙 뻗쳐지는 스타일이고요.
예, 파워, 파워가 엄청 넘쳐요.
그리고 임성현은 스핀을 걸어서 쳐올리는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예, 좀 바운드가 높게 되고 조금 다릅니다, 스타일이. 그 보시는 분들 취향에 따라서 뭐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스핀 공이 선생님 멀리까지 오면 시끄러울 것 같아요.
아, 자, 배근수 선수, 예, 키퍼에서 잡았습니다.
와, 와, 선생님. 오, 일 대일 갑니다.
자, 자, 허강석 선수 서비스, 정명규 선수 리턴입니다. 세 번째 서비스죠. 아, 예, 정명규 선수 리턴 성공했습니다.
Love fifteen.
러프 허강석 서비스, 배근수 리턴,
펄.
네, 폴트 세컨입니다.
일 대 일의 love fifteen입니다. 아무래도 여기서는 허강석 선수가 조금 캐리어가 약하죠. 실력이 좀 약하다고 봐야죠. 아, 이번에는 뭐 빨리 괜찮은데. 아, 역시 백드라이브 센터로 winning shot 냈습니다.
아!
thirty 서비스 냈습니다.
Love thirty. 네.
네, 아웃입니다.
아.
어?
어? Love forty잖아, 선생님.
러포? 러포 아이가 러포?
Love forty인데 왜 라인을 주고 와버렸어?
러포, 러포, 러포. 러포, 러포.
Love forty인데?
러포. 왜 이래?
어.
<laughs>
이게 녹화, 이게 편집을 해도 선생님.
네.
점수 틀리면 표시가 나요.
그렇죠. 네.
Love forty.
네, 러포입니다. 오늘 뭐 어느 쪽에서 우승하든지 간에 오늘 밥은 얻어먹을 것 같습니다. 회식할 것 같습니다. 같은 클럽이라서. 설마 밥은 사주겠죠?
그러네, 선생님.
오, 들어왔습니다. 라인.
아.
오, fifteen forty 라인에 물렸습니다.
예.
키퍼에서 오, 들어왔습니다. 서브.
와.
오, 허강석 선수 오늘 컨디션 좋네요. 서브 에이스 나왔습니다. 각이 와이드 각으로 확 빠져버렸네요.
아, 선생님. Thirty forty?
제가, 제가 허강석 선수 게임을 많이 보러 다녔는데 본중에 오늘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결승인데 당연하죠, 선생님.
예, 저 제자입니다.
아, 그래요?
저한테 레슨 받고 있습니다. 지금
최명이, 최명이는 뭐, 나가리 됐지.
어, 본인이 나가리 시킨 거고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와!
아하, 백드라이브 미스 났습니다.
<laughs>
자, 듀스 노 어드밴티지 상황입니다.
아, 이거 너희들. 중요하다, 선생님.
좋네요.
우와.
빗 맞는데 다 들어가네요.
그러네요. 뭔지 모르게 아찔하네요.
아, 서비스 게임 브레이크 됐습니다.
일 대 이, 선생님.
네, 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수 서비스 허강, 허강석 선수 리턴입니다. 순번 네 번째 서비스. 네? 아, 빨리 미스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공이 안 갔거든요. 리턴할 때.
네.
허강석 선수 공이 조금 느리게 가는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예.
Love fifty.
정명규 선수 서비스 임성현 리턴입니다. 아이고, 템파 들어간다. 한 번 더. 네, 아이씨. 아, 빨리 길었네요.
까비. Love thirty.
다시 브레이크하고 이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우, 나이스.
예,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Love forty.
포티. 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 들어갔습니다. 로브 들어갔고, 예,
다 들어오겠다, 이거.
예, 스핀 걸려가 다 들어가네요. 자, 정명규 선수 신중합니다. 아웃입니다.
아, 게임입니다.
게임. 네, 서로 게임 또 브레이크 하나씩 해서 이 대 이 게임 올입니다.
네.
이 대 이에서 임성현 서비스입니다.
네, 스트로크 대결입니다. 네, 아, 발리 미스네요. 저건 넷 라켓 그 밑에 부분에 맞아가지고 밑에 맞았는데 밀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엎어치는 것처럼 돼가지고 날아간 겁니다.
쌤 제자 맞습니까?
Love fifteen. 밑에는 아닙니다.
<laughs> Love fifty 똑바로 가르치세요.
잘, 잘. 임성현 서비스, 배근수 리턴. 어이구, 임성현은 뭐 서비스가 많이, 많이 크네요. 아, 발리 욕심냈는데 아웃됐네요. 자, fifteen all. 아, 아하, 이번엔 블레스 서비스 넣었네요. 아, 이거 네트에 걸렸습니다. 세컨 보겠습니다. 길었다.
임성현 씨도 선생님 제자 아닙니까? 맞지?
어, 클럽 동생이죠. 제자는 아니고.
제자 같은데 자주 오시던데.
제가 이 심리적으로 조금 멘탈을 조금, 아하, 예.
더블 폴트 했습니다.
fifteen thirty. 아, 아, 지금 오늘 서비스가 엄청, 아니, 엄청 좋아요.
어, 백은수님. 어, 백은수님.
아, 지금 많이 튀었습니다. 지금 서비스가. 그래서 백도, 예.
Thirty all?
아, 자, 이 대 이의 forty thirty입니다. 또 튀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배근수 선수 슬라이스로 그냥 리턴을 하네요. 아하. 리턴 미스. 게임 삼 대 이. 임성현, 허강석 리드입니다. 자, 배근수 선수 서비스에 허강석 리턴입니다. 다운드라인 쳤습니다. 아, 발리 미스. Love fifteen입니다. 최미양 기자님 몇 명이죠? 구독자?
저 한 이제 칠백두 명 가고 있어요.
네, 제가 오백 명입니다. 저, 네.
야, 쌤 빠르다. 칠백 명 가면. 그거 오 년 만에 싸운던데. <laughs> 그거 치면 선생님 너무 빠른데.
그렇죠. 아, 미스 났습니다. Love thirty. 그런 건 아니에요.
맞거든요.
네.
오!
오, 나이스 샷. 에이스입니다. 서브 에이스. fifteen thirty.
네.
Second 서브. 네. 걸어 올립니다.
이야, 다 들어온다.
아이고, 또, 또 올립니다. 아, down the line.
이야.
아, 자, 이번에는 정명규 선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thirty all입니다. 잡아주네요.
다 기다리고 있었죠?
네, 절대 치지 않죠. 네.
네.
Thirty all에 서비스. 자, 로브 뛰었습니다. 타이밍 뺏으, 뺏으면서.
하!
아, 정명규 선수 발리 미스. Thirty forty. 뭐, 배근수 선수는 지금 이러면은 전체 카토 랭킹이 또 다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네.
한참 선생님 랭킹 일 위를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지금 조건이 좋아서 배근 선수는 엄청 좋습니다.
예.
아, 아, 요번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트부터.
음.
화면으로 볼 때는 그렇게 잘 모르겠는데 직접 눈으로 봤을 때는 낙차가 큰 스트로크였습니다. 발 밑에.
듀스 no ad 상황입니다.
이 대 삼의 노헤드 상황입니다. 자, 스트로크. 어이, 각 좋습니다. 아이고야.
스트로크 아.
네. 게임 삼 대 삼입니다.
아, 배근수 선수 저 앵글 각이 선생님 저거 대박이었어. 아까 사 강에서 저보다 더 깊은 걸 했어요.
아, 그러니까. 네. 자, in입니다.
Good, good, good.
스트로크 in.
<laughs>
Love fifteen.
네.
Love fifteen인데 세컨 서브. 네. 네. 아, 마음이 앞섰습니다. Love thirty.
그래요?
오픈부에 생애 오 번에 잘하면 생애 첫 우승 될 수 있는데 한번 욕심낼 겁니다. 아마 힘들어가면 잘 안 돼. 아이고, 우리 리턴 미스. fifteen thirty.
김정희 선생님 지금 고민이 있거든.
예.
지금 진짜 누가 우승을 했으면 제일 기쁠까요?
예. 어, 서비스 잘 들어갔습니다.
아, 네.
아하. 삼 대 삼의 fifteen forty입니다. 피포의 서비스. 오, 이거 각 좋았습니다. 네. 앵글 또 발리로 thirty forty.
오케이.
좋습니다. 들어왔습니다. 퍼스트. 빨리.
아, 배근수 선수 저거 정말 잘 쳐요, 선생님.
오. 백은, 예, 백은 선수 옆으로 엄청 잘 치네요. 뭐 이거는 잘 거의 대부분 잘 못 받겠는데 이거는 알아서 힘드네요.
네, 선생님 저거 아무도 못 잡더라고.
예, 게임.
사 대 삼 배근수 정명규 리드.
네. 순번 여덟 번째 정명규 선수 서비스, 허강석 리턴. 아이고, 아이고, 이번에는 센, 그 passing, down the line passing 할 것 같았는데 센터 쪽으로 치면서 배근수 선수가 약간 예측을 약간 미스한 것 같네요.
네. Love fifteen.
Love fifteen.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어우, 폴트인가요? 폴트 맞네요. 아, 폴트 맞습니다. 아, 에이스인 줄 알았는데 폴트네. 세컨.
아, 이번에 마음이 급했습니다. 보였거든요. Down the line 앵글 쪽으로 보였기 때문에 그거 치려고 너무 빨리 쳤네요. 그러니까 fifteen all.
네.
다시 한 번 더. 리턴 됐고요. 러브 뛰었습니다. 들어가면서 빨리. 아, 그러니까 아하, 공이 빗 맞으면서 스매싱 빗 맞아서 지금 정명규 선수가 약간 타이밍 못 맞추면서 행운의 럭키 샷이네요.
네.
fifteen thirty, fifteen thirty.
Fifteen thirty.
스트로크 좋았고. 오, 이거는 뭐 선수샷인데 이거는 fifteen forty입니다.
아.
야, 잘 친다. 성에 나중에 공 쳐줘야 돼.
오픈, 오픈부 결승전입니다. <laughs>
아니, 지금 뭐 다 죽어가지고 이제.
어, 코치님이라면서 어제.
아, 요번에 세컨에도 약간 바운드가 높이 됐거든요. 약간 욕심을 냈어요. 그래가 리턴 미스. fifteen thirty. 아, 빨리. 아이고, 들어갔다. 에헤. 나갔네요. 사 대 삼 no ad 상황입니다. 자, 한 번 더. 사 대 삼이기 때문에 잡으면 오 삼으로 가고 또 리턴이 잡으면 사 대 사 다시 따라가는 포인트라서 신중할 겁니다. 뭐 있습니다. 아, 가끔 강 큰 분이 이기겠죠. 네. 자, 리턴 좋고 다시 한 번 더 스트로크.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네. 아, 네 번 때려가 잡았습니다.
아.
자, 사 대 사 game on입니다. 다시 원점.
이야. 첫때 마이너가 버텨야 되는 고충이 느껴집니다, 선생님.
네, 그렇죠, 그렇죠.
내보는 것 같아.
옆에서 이거 언제 올까?
<laughs> 예.
언제 언제 쳐야 되나? 내가 느낌. 어, 그렇죠.
마이너의 비통한.
아, 그렇지.
아, 게임 쫄깃쫄깃해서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그죠?
어우, 세컨 잘 들어갔습니다. 어우! 네트 맞고 거기 또 넘어갔네요. Lucky shot. Fifteen up. 네. 어이, 퍼스트 때렸습니다.
하, 서브 진짜 좋네.
네, 근데 아웃.
하.
Thirty love. Second 스핀 걸겠죠. 오케이. 돌아섰습니다. 리턴 돌아서면서 포인트 리턴하고 정명규 선수 down the line.
아.
자, 요거 요럴 때는
<laughs> 이야, 박수 많이 받는다. 선생님, thirty fifty. 아, 선생님, 첫 번째 플랫, 두 번째 스핀이 확실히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일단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스핀을 넣고 지금 좋죠.
예.
지금 forty fifteen 그래서 패싱을 당했는데 랠리 중에는 십사 리니 나오면 안 됩니다.
예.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down the를 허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선생님.
네, 그렇죠. 아웃입니다.
아.
Forty thirty. 네.
말 좀 늘었네요, 이제.
아우, 선생님 너무 반가워서.
아이고.
말이라도 늘어야지.
어, 오 대 사 임성현, 허강석 리드입니다.
오!
선수 서비스 퍼스트 들어왔습니다. 리턴 들어가고. 네. 네. 네, 아웃입니다. 임성현 선수 발리 아웃. Fifteen love.
쌤 누가 돼도 기쁠 것 같죠?
그렇죠?
그죠?
네. 슬라이스 쳤습니다. 리턴.
아,
아하, 스트로크 미스. Thirty love.
아, 들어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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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아웃, forty love입니다. 자, 예, 예상대로 뭐 배근수 선수 서비스는 뭐 쉽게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아니요, 한 번에 한 번 세게.
스핀 봐라. 아,
아하, 약간 밀려가지고 forty fifteen.
와우.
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줄 나갔습니다.
쌤 어떻게 알아? 진짜로?
오 대 오입니다.
그래요. 오 대 오 됐어요.
게임 over입니다. 아, 이게 초유의 사태네요. 지금 라켓 두 개가 오늘 다 떨어져 가지고 지금 라켓이 없답니다.
근데 쌤 포인트를 다 내놓고 오 대 오 해놓고 지금, 어,
지금 오 대 오 대 오에서 줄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 이렇게 된 상황이면 뭐 아무래도 게임이 힘들겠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타이브렉에서. 자, 타이브렉에서 자, 라-, 자기 라켓 아닌 상황으로 허강석 선수 서비스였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 들어가네요.
더 잘 되네.
어, <laughs>
<laughs> 더 잘 되네.
일 대 영입니다. 허강석 선수는 그 레슨 잠깐 받고 자기 혼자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예, 그, 그러다가 지금 레슨 받고 있는데 요즘 공이 좀 좋아졌거든요.
네.
또 원래 또 이제 야생으로 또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적응을 잘하지 싶습니다.
왜? 아, 그래요? 하!
아, 이번에도 또 서비스 많이 튀어올랐습니다. 일 대 일. 그러니까 임성현 여자친구 엄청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미주라고.
아, 그래요?
예. 아하, 더블 폴트 나왔습니다.
음, 이 대 일?
임성현 서비스입니다. 오, 임성현 오늘 퍼스트도 보여주네. 아니, 그 퍼스트 플랫도 보여주네요. 에이, 에이스, 예, 에이스.
지금 삼 대 일입니다.
어, 저런 걸 하나, 저는.
그죠?
<laughs> 생전 안 하던 걸 하네.
쌤 저런 거 안 가르쳐놨지?
제가, 제가 가끔씩, 아니, 제가 가끔씩 보여주면 되죠.
좀 독학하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자기 이게 그, 그 운동 지능이 좋습니다. 임성현이.
운동 진행이.
예. 어우, 퍼스트 많이 튀었습니다.
우와.
아우,
아! 오, 삼 대 이 갑니까?
예, 이 대 삼 임성현, 허강석 리드입니다. 자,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허강석 선수가 앵글 쪽으로 발리를 했는데 짧게 놓을 거 아니면 차라리 센터 쪽으로 길게 밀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뻔하게 보이는 거였어요. 제가 봤을 때도 앵글 쪽으로 칠 거였기 때문에
라켓 바뀌어도 뭐, 선생님, 아무 문제 없네, 보니까.
빨리 안 되는 뭐 그냥, 예.
그죠?
자, 띄워서 넘겨주고. 아이고, 이번 스핀 걸렸어.
아,
아이고, 임성현 뭐 잘 쳤습니다. 자, 사 대 이 입니다.
사 대 이.
모르면 배우면 되지. 자, 리턴 미스. 사 대 삼 허강석, 임성현 리드입니다.
네.
아하, 지금 뭐 배근수 선수 리턴이 발밑에 딱 애매하게 떨어지네요. 사 대 사입니다.
사 대 사. 아.
아하, 정명규 형님 리턴 에러 났습니다.
네.
사 대 오 임성현, 허강석 리드입니다.
사 대 사 대 오.
참 뭐 마음이 막 복잡할 깁니다. 할 때. 요거 떼었고요. 보고, 아, 임성현 뭐 체력이 아직 살아있네. 잘 뛰네요. 아, 백, 아!
와. 우와!
자, 오 대 오입니다. 자, 지금 이제, 아, 이거, 이게, 이거 못 찍었네.
와, 쌤 봤나?
아.
쌤 봤어. 내가 찍었어. 걱정하지 마.
지금 보니까, 그, 요번 포인트는 제가 못 찍었는데, 요번에 이제 허강석 선수가 에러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파운드 차이입니다.
아, 대박, 대박.
이게. 이게 셉니다, 지금.
그래요?
그 허강석 선수 라켓 아니기 때문에, 이 감아쳤거든요. 허강석 선수 라켓은 들어갔는데, 이 라켓은 파운드가 세서 미스가 났습니다.
예. 아. 그거 미스예요, 선생님?
네. 그냥, 그냥 밀어쳐.
아, 선생님 그것도 보여?
예.
아, 나 게임 잘한 거만 보이는데.
자, 알겠습니다. 오 대 오죠.
예.
예. 허강석 선수 라켓이 파운드가 약하거든요.
아, 나갔어.
지금도 튕길렸죠.
어떡해요.
자, 육 대 오.
네.
육 대 오. 예.
맞죠?
예, 배근수, 정명규 선수 리드입니다.
응. 지금 한 포인트로 결정 나는 겁니까?
예, 예, 예.
지금?
아, 그거 라켓 차이네, 그게. 지금.
다른 라켓의 부작용?
예, 그렇죠. 예, 예. 튕글렸거든요. 인재금방도 튕글렸고, 아까도 감아왔는데, 못 밀려 나갔거든요.
그죠? 자기 의지대로 안 되는 거죠.
예, 예. 오 대 육입니다. 플랫.
세컨 서브, 서브 and 발리.
와!
오!
와, 선생님.
육 대 육입니다. 듀스. 어, 임성현을 과감했습니다. 서브 and 발리, 서브 and 발리 했거든요. 지금 발리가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시간이 없었어.
육 대 육. 어, 타이브레이크 육 대 육에 임성현 서비스입니다. 세컨 들어갔고요. 들어. 아, 너무 들어갔습니다.
타.
자, 신중합니다. 정명규 선수 지금 잘 넘기고 있습니다. 에러 안 하려고 지금 다 넘기고 있습니다.
응, 잘 버틴다.
임성현. 짧게 놨습니다. 아이고.
와! <laughs>
아, 지금 배근수 선수 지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짧게 얻고 기다리고 치고 들어갔습니다. 임성현 이번에 계산 믿습니다. 자신 있게 쳤어야 되는데. 예. 배근수 선수 잘 쳤습니다.
이야, 아, 공잘 친 사람 이렇게 멋있나, 선생님.
예.
그죠?
예, 그럼. 아, 게임 팔 대 육. 배근수, 정명규 선수. 자, 타이브레이크 팔 대 육으로 제삼 회 kim's배 전국 동호인 테니스 대회 오픈부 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정명규, 배근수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준우승은 허강석, 임성현 선수가 했습니다. 이것으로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들 많이 피곤하시고 힘드시겠지만 지금 신속하게 시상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두 팀 모두에게 진짜 축하합니다. 오늘 해설에 김수운 북구협회 사무장님 해설 감사합니다. 또 <laughs> 어, 오늘도 kim's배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질퇴하시면서 또 코트에서 만나길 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